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유아 오세븐 카복입니다. 자, 드레이크사의 신규 대형 탐사선, 너의 함선을 탐사해주겠다는 그 탐사선. 자, 한국어로는 이제 사략선이나 다름없는 커세어라는 이름을 가진 이 함선을 지금 저와 함께 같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함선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저와 같이 커세어에 대한 간략한 정보부터 보고 넘어가시죠. 커세어는 드레이크사 브랜드의 함선입니다. 함선 크기는 대형선이고요. 그리고 역할군적으로 탐사선인데 뭔가 새로운 지역을 탐사한다기보다는 당신의 함선을 탐사하는 그런 느낌의 탐사선입니다. 자, 운용 인원은 총 네 명이고요. 네 명이 별도의 각각의 개별 독방이 있을 정도로 개인 시설이 잘 구비되어 있는 함선이에요. 자, 함선의 부품은요, 이 사이즈 쿨러 두 개, 이 사이즈 파워 플랜트 두 개, 삼 사이즈 쉴드 한 개가 달려서 그나마 쉴드는 삼 사이즈라 대형함의 면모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함선 무장이 매우 괴랄한데요. 특히 파일럿이 쓸 수 있는 무장이 되게 괴랄합니다. 이제 파일럿 무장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파일럿이 쓸 수 있는 무장 오 사이즈 슬롯 네 개, 사 사이즈 슬롯 두 개로 무려 여섯 개의 무장을 혼자서 사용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 함선입니다. 현재까지 파일럿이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화력을 가진 함선들 중에서는 이 커세어가 단연 제일 발군으로 지금 우수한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미사일은 삼 사이즈 여덟 발이 달려있고, 그리고 터렛이 총 세 개가 달려있는데 요인 터렛 두 개, 원격 터렛 하나가 있습니다. 자, 셋 다 이 사이즈 무장 두 개씩 달려있어서 그나마 터렛 무장은 어, 평범하다라고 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런 커세어의 화물 적재 공간은 칠십이 에스씨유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동급의 컨스텔레이션 대비와 비슷하게 실리는 편이고요. 함선의 쉽벨류는 이백오십 달러로 비슷한 직구대에 있는 다른 함선들과 유사한 가격대로 나왔습니다. 대신 화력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뭔가 가격대가 좀 싸게 느껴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드레이크사의 신규 탐사선 커세어, 저와 함께 같이 디테일하게 구석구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방에서 본 시야인데요. 보다시피 무장이 네 개 달려있죠. 이게 전부 다 파일럿이 쓰는 무장입니다. 현재 디폴트는요, 짐벌에 사 사이즈 무장이 네 개 달려있는데요. 이 전방에 있는 무장 네 개가 전부 다 오 사이즈 슬롯이에요. 여러분들이 돈 주고 게임도, 게임에서 오 사이즈 무장을 구매하신 다음에 다시면요, 오 사이즈 무장 네 개가 달려있는 말도 안 되는 화력을 자랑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 사이즈 슬롯 두 개가 어디 있냐면요, 좀 특이하게 왼쪽 날개에 달려 있습니다. 위에 하나, 그리고 이쪽 아래 하나에서 두 개가 달려 있고 있고요. 요것도 디폴트로는 이제 짐벌의 삼 사이즈 무장이 달려 있습니다만 사 사이즈 무장으로 변동이 가능한 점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딱 앞쪽에 보시면 이제 콕핏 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 위쪽이 이제 pilot's cockpit이고 아래쪽은 이제 원격 터렛 사수의 콕핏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이제 계속 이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터렛 있죠? 기본적인 이제 터렛이, 터렛도 좀 앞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터렛 탑승해가지고 이제 사격 각도를 보겠지만 이제 옆구리와 앞 정도를 잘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터렛의 위치를 가지고 있고요. 똑같은 터렛이 반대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랜딩 기어는 이렇게 땅바닥과 상당히 낮은 위치로 지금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약간 드레이크 특유의 이 장갑 자체가 철판 감성, 어, 드레이크 특유의 이 철판 감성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좀 설정상으로 장갑은 안 좋은 게 드레이크의 현정이에요. 화력, 고화력 대비 저장갑, 드레이크의 커세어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요런 디테일한 이제 엔진 같은 거 이쁘죠? 자, 요쪽에 뒤에 보시면 이제 메인 엔진, 어, 역추진 엔진 같은 것도 같이 달려 있고요. 날개가 지금 이렇게 접혀 있는데요. 커세어가 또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엇박자 날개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날개와 왼쪽에 있는 날개가 형태랑 모양이 다르고요. 왼쪽에 있는 날개는 특히 이중 날개여서 하나는 위쪽으로 펼쳐지고 하나는 아래쪽으로 펼쳐져 가지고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펼쳐지는 되게 특이한 모양의 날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세어 쪽 엔진을 좀 살펴보시면요. 보다시피 이렇게 엄청나게 큰 엔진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소형 엔진 하나는 브이톨 엔진이어서 이제 아래로 위로 접힙니다. 나머지 두 개는 메인 엔진으로서 앞에 추력과 뒤에 추력만 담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돌아보시면 이제 커세어는 이제 여기 뒤에 램프 도어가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화물을 싣거나 혹은 차량을 넣거나 그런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램프 도어가 이렇게 크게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쪽은 마찬가지로 이제 엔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세 개 달려있고 하나는 브이톨 엔진이고, 그리고 날개가 보다시피 반대쪽 날개가 다릅니다. 엄청나게 길쭉하고 큰 날개 하나가 이런 식으로 달려있고요. 그 아래쪽에 미사일이 여덟 발 달려있는 게 보이세요. 미사일이 이쪽에 달려있습니다. 나중에 이게 비행할 때는 날개가 접혀서 날 수 있다는 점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왼쪽과 다른 점은 이제 오른쪽 면에서는 airlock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제 우주에서 밖으로 나가거나 우주에서 안으로 들어갈 때 함선에 들어가기 쉽도록 airlock 시스템이 오른쪽에 달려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죠. 자, 터렛도 이쪽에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커세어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되게 대단히 멋있죠. 구성도 되게 컴팩트하게 되게 잘 해놨어요. 또 멋있고요. 디자인 자체가 되게 엇박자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약간 엇박자 느낌이 약간 스타워즈 같은 다른 컨텐츠에서 나오는 함선들에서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런 면에 있어서 로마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커세어를 매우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자, 커세어의 탑승구는 두 곳이 있습니다. 다행히 뒤로만 타는 탑승구는 아니고요. 이 오른쪽 방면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내려옵니다.
귀엽죠? 자, 재밌게도 이 엘리베이터는요, 버튼 형식이 아니라요, 레버 형식입니다. 하나씩 말씀드리면요, 루프, 옥상으로 올라가는 느낌이고요. 가운데가 이제 함선 내부로 들어가는 느낌이고요. 오른쪽이 빨간색은 아래로 내려온 건데 이미 아래로 내려와 있으니까 눌러지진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 먼저 루프, 그러니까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버가 내려가죠. 옛날 감성, 약간 드레이크 감성. 그러면 재밌게도 이 커세는요, 이렇게 함선 상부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구성되어 있어요. 이거의 역할군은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삼 점 일팔 버전부터 나올 함선 자체 수리, 손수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런 위에서 이렇게 지지고 이런 거 용도로도 쓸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용도로 뭐 역할적으로 쓸 수 있는 느낌의, 되게 보조적인 느낌의 엘리베이터인데, 저는 이걸 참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중간 레버를 당기시면 함선 내부로 들어가는데요. 함선 내부는 중간부터 보면 재미가 없으니까 일단 여기 이게 있다는 사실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실제 함선 내부는 어, 뒤편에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빨간 내부를 다, 당겨보겠습니다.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한번 다시 올려버리고 저는 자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고 잉 하고 멈췄습니다. 아우, 기믹 디테일 정말 잘 만들었어요. 자, 뒤로 갑시다. 자, 이 램프 도어는요, 문 여는 버튼이요, 양쪽에 다 있습니다. 이거 왼쪽에도 있고요, 오른쪽에도 있어서 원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돼요. 똑같은 버튼이어가지고 가까이 가셔가지고 이렇게 버튼이 있죠. Open close 눌러주시면 램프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램프 내려오는 속도 매우 쾌속이고요. 빨라서 속이 시원합니다. 느리느리 안 내려와요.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쭉 램프 도어가 내려왔습니다. 탑승해 주시면요, 바로 이제 화물 공간이에요. 화물 공간 및 혹은 차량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칠십이 에스씨에 화물을 실으시던가 혹은 여기다가 사이즈에 맞는 차량을 실을 수가 있어요. 아, 안타깝게도 탱크라든지 혹은 그 장갑차 같은 거는 실리지 않고요. 그래도 그 아래 사이즈 로보 같은 하-, 차량들은 전부 다 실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 닫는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Open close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빠르게 문이 닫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현재 함선 라이트를 켜놓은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밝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넘어가시면 이제 엔지니어 공간입니다. 이제 함선 부품이라든지 life support system 이런 게 다 이쪽에 위치해 있어요. 연료 탱크도 이쪽에 있고요. 뭐 엔진 같은 플레이 있고요. 배터리 A, 그리고 뭐 이렇게 파워 플랜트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엔지니어 공간이고요. 이 엔지니어 공간 오른쪽에 airlock 시스템이 있어요. 버튼을 누르고 문을 열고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들어가면 일단 armory 있고요. 이제 우주복 같은 거 있고, 자, 우주복 넣는 칸 같은 거 있고, 자, 총기 거치대 있고, 그리고 아까 airlock 시스템이 있었잖아요. 이쪽입니다. 근데 재밌는 점이요, 기믹이 잘 만들어졌어요.
누르면 첫 번째 문이 열리고요. 들어간 다음에 여기 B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안쪽 문이 닫힙니다. 그러면 산소를 칙 하고 빼겠죠. 그 다음에 여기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딱 문이 열려서 이제 우주 이제 공간을 딱 구분할 수 있는 airlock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요. 문 조심하게 다시 닫고요. 그리고 다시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문 열고 다시 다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락커 잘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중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앙, 중앙으로 딱 들어가시면, 자, 생활 공간입니다. 따라란. 자, 저희 크루원들이 밥을 먹고 있는데요. 자, 공용 이제 테이블, 식탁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공용 시설로 이렇게 음료라든지 음식물을 준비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고요. 그리고 먼저 이 앞쪽에 보이는 시설부터 볼게요. 자, 드레이크 화장실입니다. 자, 독립 화장실 및 샤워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면기와 함께 잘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변기는 누르시면 따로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변기 앉을 수 있어요. 이런 느낌. 다시 일어나고요. 자, 참고로 이제 드레이크 이 커세어 및 앞으로 신규 함선들이 나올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버튼을 보시면요, 락 버튼이라는 게 있어요. 내부에서 락을 누르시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상대방이 밖에서 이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이게 비단 화장실뿐만 아니라 이제 함선 구간 구간에 이런 락 버튼이 있는 함, 어, 문들은 안쪽에서 잠가버리면 이제 바깥에서 열 수가 없어가지고 상대방 혹은 누가 누군가가 트롤 짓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생겼어요. 나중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함선 크루원들 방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루원들 방이 이런 식으로 침대 하나와 이게 락커 하나가 존재하는 컴팩트하지만 되게 그래도 개인 공간을 보장해주는 그런 침대와 크루원 숙소가 총 네 개, 사 인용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이쪽도 있고요. 누워 자고 계시네요. 집이 좀 많으신데? <laughs> 자, 락커는 락커도 마찬가지로 누르시면 이렇게 열려요. 나중에 뭔가 쓸 일이 있겠죠? 현재는 어, 딱히 기능은 없습니다. 아유, 금방 자라고. 그리고 이쪽에도 문이 있고요. 이것도 이제 세 번째 좌석 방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아까 보셨던 이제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길이에요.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눌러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가 올라옵니다. 이거 타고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들어가시면요, 이제 왼쪽 오른쪽에 터렛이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제 유인 터렛이 이쪽에 위치해 있어요. 일단 왼쪽 거부터 한번 탑승해 볼게요. 탑승을 하시면 쭉 돌아서 시작하고 앞으로 갑니다. 자, 터렛을 탑승하셨어요. 간단하죠? 터렛. 요런 느낌으로 터렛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터렛의 이제 전원 같은 버튼은 다 이쪽에 위치해 있다는 점, 그래서 확인하셔가지고 power on off 하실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삼 인칭으로 잠깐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터렛이 자동 작동하고 있는 거를 확인이 가능하세요. 자, 일단 내리시, 내리겠습니다. 오른쪽 터렛은 다음에 한번 타보도록 하고요. 이제 근데 왼쪽으로 쭉 가시면 드디어 칵핏이 보입니다. 자, 들어가는 순간 짜라잔. 자, 왼쪽부터 왼쪽에 있는 방은 이제 캡틴 룸, 이제 다른 크루원, 마지막 네 번째 크루원의 방이, 개인 방이 되겠고요. 자, 딱 칵핏에 들어가시자마자 보시, 보이시는 게 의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게 원격 터렛 사수 겸 보조석 좌석이고요. 앞에 있는 게 본격적인 칵핏 자세인데, 먼저 뒤에 있는 것부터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걸 탑승하시면 재밌게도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앞으로 쭉 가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속도 빠릿빠릿해서 좋죠. 자, 전원은 이제 위쪽에서 킵니다. 여기 power on이 있어요. 누르시면 켜지고요. 그리고 이대로, 이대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없고, 이제 원격 터렛 접속 방법은 오른쪽에 여기 버튼이 있어서 Enter Remote Turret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원격 터렛이 뒤쪽에 후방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어디 있는 거냐면요, 삼 인칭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기 있어요. 후방부 뒤쪽에 이런 식으로 터렛이 위치해 있습니다. 요 터렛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터렛도 이제 이 사이즈 무장 두 개가 달려 있어서 다른 유인 터렛과 화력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후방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화력 지원이요, 전방 화력 지원을 도와줄 수 있어요. 파일럿 시야가 저쪽이거든요. 화력을 지원해 줄 수 있고, 뒤로도 이런 식으로 뒤에도 이렇게 지켜줄 수 있는 상단까지 꺾이는 그런 아주 좋은 터렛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격 터렛 사수로도 충분히 전방 화력 및 후방 화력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역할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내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파일럿 좌석을 앉아볼게요. 자, 의자 딱 앉으시면 앞에 쫙 하고 이제 드레이크 특유의 계기판이 반짝반짝 전원이 안 켜져 있는 상태로 있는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커세어가 이번에 새로 만들어지면서 드레이크사에 이렇게 새로운 이제 칵핏 시스템도 만들어졌는데 이런 키보드가 있고요. 이런 감성이 레트로 감성에 약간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고, 재밌는 점은 커세어의 약간 기믹이라고 할까요? 이 아래쪽에 모니터가 하나 떨어져 나와 있는데 재밌게도 여기도 이제 스크린이 같이 작동을 합니다. 자, 파워부터 켜볼게요. 전원 울리는 버튼은요, 이쪽 중앙 아래쪽에 있습니다. 플라이트 레디 버튼 눌러주시면요, 자, 전원이 올라왔습니다.
계기판부터 살짝 볼게요. 자, 이쪽에 계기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아래쪽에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있고요. 가운데는 레이더 위치에 있다는 거. 드레이크 특유의 많이 계기판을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은 정말로 잘 만든 것 같아요. 눈에 확 들어오고요. 잘 들어오고요. 여러분들의 해상도에 따라서 훨씬 더 잘 보이겠죠? 자, cockpit, 파일럿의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 상단, 하단은 막혀 있고요. 자, 드레이크 특유의 하단이 막혀 있는 거 빼고는 시야가 괜찮게 뻥 뚫려 있는 편이에요. 위도 잘 보이고요. 양옆도 잘 보이기 때문에 시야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이 커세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버튼들도 일일이 다 구현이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궁금하실 때 한 번씩 다 버튼 하나씩 눌러보시면서 게임의 그 여러분들 기믹 같은 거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 인칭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짜라잔. 자, 이게 커세어예요. 엇박자의 날개가 접혀져 있고요. 앞에 길쭉하게 함선 선체가 쫙 빠져 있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살짝 오른쪽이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아주 그리고 깔차게 딱 필요한 것만 구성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뒤에 엔진도 아주 크다랗게 재미가 있고요. 아까 브이톨 했다 했죠? K 눌러가지고 브이톨 접으면 이런 식으로 브이톨 엔진도 접힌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죠. 자, 요게 바로 여러분들이 커세어 이백오십 달러에 구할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화력을 지은 그런 탐사선이 되겠습니다. 자, 옥상에 한 분 올라가셨는데, 자, 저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륙을 준비해 볼게요. 자, 이제 이륙 허가를 받고요. 그 와중에 이제 커세어의 특징 무장 여섯 개, 파일럿 쓸 수 있는 무장 여섯 개. 요게 이제 오 사이즈 슬롯에 달려있는 사 사이즈 무장 네 개고요. 삼 사이즈 무장 두 개 달려있는데 이것도 사 사이즈 슬롯 두 개고요. 이런 식으로 무려 여섯 개의 무장을 파일럿이 사용하고 있고, 또 파일럿 미사일도 여덟 발을 쓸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칵핏이 열립니다. 자, 한번 이륙을 해볼까요? 지-, 지금부터 커세어 이륙을 실시하겠습니다. 상승. 오우, 브이톨이 있어서 아주 상승 추력이 좋아요. 쫙 하고 올라가고, 자, N을 눌러주시면 랜딩 기어가 접습니다. 이렇게 접히죠. 싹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날개는 안 펴져요. 카복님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날개는 별도의 키인데요. 자, Alt K를 눌러주시면요. 짜잔!
커세어의 순항 모드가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 왼쪽 날개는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펼쳐지고요. 그리고 오른쪽 날개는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펼쳐지면서 이게 커세어의 여러분들이 순항 모드가 되겠어요. 브이투 접어주고 다시 앞으로 쭉 출력을 내주면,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그 드레이크사의 사력선 커세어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들거든요. 외형부터 시작해서 이 비대칭의 구조부터 함선 내부에서 볼 수 있는 여러가지 기믹들과 그리고 강력한 무장까지 이 커세어를 싫어할 만한 요소가 거의 없는 함선이긴 합니다. 다만 전방 직진 추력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선회가, 특히 대기권에서 선회가 매우 안 좋습니다. 커세어는 아무래도 그 덩치와 엔진 때문인지 얘는 대기권에서는 비행을 잘 못하는 편이고요. 우주에서는 그나마 괜찮은 편인데요. 그래도 대기권에서 이렇게 회전 같은 거는 상당히 빡세다는 사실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쭉 돌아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그나마 좀 잘 돌긴 하는데 가속도가 붙기 전까지는 생각보다 오래 돌죠. 이런 식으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 드레이크를 사용하실 분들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나쁜 기믹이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잠깐 함선 기수가 자꾸 아래로 내려가요. 커틀라스 블랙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이런 게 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좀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자, 요런 드레이크! 자, 들고 한번 이제 우주로 날아가 보시죠. 자, 여러분 커세어를 타고 우주로 나온 상태입니다. 자, 다음과 같이 앞으로 갈 때는 뒤에 엔진이 점화하지만요, 커세어가 감속할 때는요 앞쪽 엔진이 점화해요. 저런 식으로요. 보시면 앞쪽 엔진이 저기 점화하면서 감속하고 있는 게 보이십니다. 요런 기믹도 같이 갖추고 있는 게 커세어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이제 커세어의 화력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파일럿의 화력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사이즈 슬롯 네 발은 일 그룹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발사가 되고요. 그리고 사 사이즈 슬롯 두 개 달려있는 무장은 이 그룹에 스택에 있어서 발사하면 이런 식으로 날개에서 달립니다. 왼쪽 날개에서 저런 식으로 나가요. 총 여섯 발을 다 합하면 이런 식으로 무장이 날아가는 게 커세어의 무장 발사 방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커세어가 무장 있게 날아가고, 현재 터렛에 모든 분들이 타고 있는데 터렛 양쪽 터렛까지 같이 쏘았을 때 어떤 느낌으로 화력이 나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막 난사 시작! 이런 식으로 바바바바바바바 커세어가 전방 화력, 후방 화력 아주 멋있게 발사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정말 전방으로 화력 자체는, 집중 자체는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좋아, 좋다는 게 이 커세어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력 하나만 보고 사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만큼 커세어는 지금 말도 안 되게 그 덩치 대비해서 강력한 무장을 달게 되었습니다. 대신 약간 물장갑이긴 해요. 그건 좀 단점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커세어 들고 그러면 무장이 세니까 bounty hunter를 안 해볼 수가 없죠. 한번 지금부터 전투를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미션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상대방 함선들 보다시피 해머헤드 있고요. 저쪽에 해머헤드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커틀라스 블랙도 있네요. 아무튼 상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가까운 함선부터 가봅시다. 해머헤드, 해머헤드 팔 킬로미터. 자, 터렛들 전투 준비! 커세어! 상대방 함선을 탐사! Let's go! 갑니다. 우리는 상대방 함선을 탐사하러 왔어요. 탐사. 상대방 함선을 탐사하라! 우후! 팔 점 칠 킬로미터 이드리스 발견. 자, 커세어 이드리스를 탐사. 접근 중. 발사! 자, 이드리스 아무래도 캐피탈 함선이기 때문에 한참 때려야 될 겁니다. 이렇게 여러 명이서 같이 때리고 있긴 한데요. 커세어 화력이 절대 약하지 않다는 지금 증거가 되고 있어요. 다른 한 대도 지금 커세어거든요, 여러분. 어, 옆에 있는 분도 지금 커세어를 몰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커세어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사격을 실시하고 있어요.
Hit. We lost one of our own.
아우, 친구 죽었어. 웅장한 싸움입니다. 이드리스와 각종 함선들이 섞여서 우리 커세어의 화력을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괜히 캐피탈 전투함이 아니겠죠. 야호! 여러분, 커세어가 이드리스를 구축하였습니다. 야호! 붐. 자, 이렇게 상대방 함선을 탐사하는 커세어가 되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 무장이 하나 나갔네요. 근데 그래도 이것저것 잘 싸운 것 같아요. 커세어 상태 약간, 약간 미묘하긴 한데 그래도 잘 싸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대 커세어가 한꺼번에 싸우는 모습 어떻게 인상 깊게 보셨나요? 여러분, 여기까지가 상대방 함선을 탐사하겠다는 자, 신규 드레이크사의 대형 탐사선 커세어 리뷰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강력한 화력에 뭐 상대적으로 좀 장갑은 안 좋긴 하지만 여러모로 뛰어난 스펙을 갖춘 새로운 함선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초이스가 될 것 같고 컨스텔레이션 시리즈의 대체제도 될 것 같아서 고민해보시고 구매를 결정 내리시길 바라요. 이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함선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유바! 자, 커세어였습니다. 같이 도와주신 다른 두 분도 감사드립니다. 저 커세어 스킨이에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 스킨을 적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